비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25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노래를 불러볼까 합니다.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르지마 누르지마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르지마 누르지마. 아이고, 자, 진짜 누를 뻔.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르지마. 아, 진짜 레벨업 해버렸어. 멈춰! 멈춰! 그래도 유튜브 각이 나왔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비바.